안녕하세요. 법학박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형사의견서, 반성문, 탄원서, 진술서, 고소장 이런 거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이거 바로 뒤에 영상으로 한 15분 분량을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십시오. 우리가 이제 공격할 때 고소장도 그 구성요건 해당성에 맞게끔 법리, 만약에 사기죄라 그러면 기망이라든지 기망의 종류도 엄청 많아요. 적극적 기망, 소극적 기망, 묵시적 기망부터 기망이 많아요. 이게 이 공부하는 거하고 실무에서 수사기관에서 하는 거 좀 달라요. 그 깊이 있게 그 실무도 잘 알아야 돼요. 이게 공격 포인트에 맞게끔 그 구성요건 해당성에 맞게끔 사실관계를 끌고 와가지고 거기에 잘 포섭해 줘야 돼요. 근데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사기죄도 수백 가지가 넘거든요. 거기에 공격한 포인트 고소장을 열람해 가지고 내가 거기에 따라서 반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 진술서, 의견서 내가지고. 그리고 만약에 이것이 싸울 것인지 무죄를 주장할 것인지 아니면 업소를 할 것인지 봐달라고 할 건지 이런 것도 빨리빨리 주장해 가지고 바로 거기에 맞게끔 공격 포인트를 가져가야 돼요. 그리고 이 반성문 탄원서도 이 반성문이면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런 게 반성문이 아니에요. 탄원서가 뭐 얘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고 뭐 이렇게 갖고는 택도 없고요. 내가 의견서든 진술서에서 주장하는 이게 삼위일치가 딱 돼야 돼요. 그리고 이제 변호사님이나 법무사님 이 의뢰 안 하고 이제 재판 가기 전에 이제 공소 제기되면 이 칸 바꾸는 게 나와요. 그때도 혼자 막 쓰시면 안 되고요. 이 공격할 것인지 반박할 것인지 업소할 것인지 아니면 절충으로 갈 것인지에 따라서 그걸 잘 써야 돼요. 그런 거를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처리해 드리겠습니다.